집중력이 필요할 때 페퍼민트만한 게 없죠? 페퍼민트는 가장 널리 쓰이는 허브 중 하나예요. 페퍼민트의 주성분인 멘톨은 피부와 점막을 시원하게 하고 항균 작용 및 통증 완화를 시켜주어 고대부터 약용으로 사용되어 왔어요. 또한 식품에 널리 사용되는 향료이고 마취 특성도 있다고 해요. 혈압을 낮추고 코막힘 완화를 도와주어 비염과 같은 호흡기, 소화 증상에 두루두루 사용돼요. 페퍼민트는 소화기 증상을 개선시키는데 아주 좋아요. 아까 말씀드린 멘톨 성분이 장들의 근육을 풀어주고 내장 통증과 염증을 줄여준다는 논문과 연구 결과도 많더라고요. 소화가 안 될 때 페퍼민트 오일을 코코넛 오일에 5% 내외로 희석해서 배에 발라주세요. 도테라에서는 이미 희석된 페퍼민트 터치가 있으니 그걸 발라주셔도 됩니다. 급체하셨을 때는 베지 캡슐 안에 오일 두세 방울 넣어서 섭취해보세요. 몇 분이 채 되지 않아 증상이 호전되실 거예요. 집중력 하면 페퍼민트죠? 한 연구에 따르면 검사 5분 전 페퍼민트 오일 향을 맡으면 기억력이 향상된다고 해요. 공부나 일하기 전 손바닥에 페퍼민트 오일 한두 방울 떨어뜨려 숨을 깊게 마시거나 diffusing을 하시면 집중력과 기억력이 좋아지고 머리를 맑게 해줍니다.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을 위해 페퍼민트만 diffusing 해주셔도 좋고 로즈마리 3방울과 레몬 3방울과 함께 넣어주시면 시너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도테라에서는 식물 캡슐 안에 오일 한 방울을 넣는 기술이 있어 가지고 다니시면서 쉽게 섭취하실 수 있어요. 이걸 페퍼민트 beadlet이라 하는데요. 이 안에는 페퍼민트 오일뿐만 아니라 비타민 E도 함유되어 있어 운전할 때 졸리거나 공부할 때 섭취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페퍼민트 오일은 감기와 같은 호흡기 증상에도 아주 효과적이에요. 폐렴이나 천식에도 효능이 좋다고 알려져 한방에서는 편도선염에 처방하기도 합니다. 페퍼민트를 활용한 비염 inhaler를 만들어 볼게요. 저는 유칼립투스, tea tree, 이지에어, 그리고 페퍼민트를 사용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유칼립투스 5방울, 티 트리 5방울, 이지에어 5방울, 페퍼민트 5방울, 그리고 마개를 닫아주세요. 4개가 다 없으신 경우 페퍼민트만 20방울 넣어서 만들어 보세요. 각종 바이러스에 대항할 수 있는 오일들로 만든 inhaler여서 비염과 호흡기 증상 완화에 효과적이에요. Inhaler를 만드시기 어렵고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따뜻한 물 혹은 시중에 파는 페퍼민트 차에 페퍼민트 오일 두세 방울 떨어뜨려 주세요.
그리고 마시기 전 차를 코에 가까이 대고 숨을 깊게 들이마셔 보세요. 아마 기관지가 청량해지고 코가 뻥 뚫리시는 기분을 느끼실 거예요. 페퍼민트는 통증 완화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저는 아주 쉬운 통증 완화 roll-on을 만들어 볼 거예요. roll-on의 뚜껑을 여시고 딥블루 10방울, 코파이바 5방울, 라벤더 5방울, 페퍼민트 5방울 넣어주시고 나머지는 코코넛 오일로 채워주세요. 통증이 있는 곳곳에 발라주시면 통증 완화됨을 체험하실 거예요. 도테라에는 딥블루 럽, 딥블루 스틱과 같은 통증 완화에 특화되어 있는 제품들도 있어요. 이 제품들 안에도 페퍼민트가 당연히 들어간답니다. roll-on을 만들기 어려우실 땐 이 제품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페퍼민트는 체온 조절 능력에 관여하여 해열작용 및 오한 예방에 사용돼요. 열이 나는 경우 물에 한두 방울 떨어뜨린 후 수건에 적셔서 목, 겨드랑이, 발바닥 등 전신을 닦아주면 해열에 도움이 돼요. 아주 더운 여름에도 열을 내리는 데 효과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두피 케어를 위해 샴푸에 넣어 사용하시면 두피를 시원하게 하고 비듬 제거 및 발모 촉진에 도움이 됩니다. 500ml 샴푸 기준으로 페퍼민트 20방울, 로즈마리 20방울 넣어주세요. 샴푸 레시피는 다양하게 있어 나중에 다시 소개해드릴 건데요. 페퍼민트를 활용해 만든 이 샴푸는 정수리 냄새나 비듬 케어에 좋은 아주 시원하고 두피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샴푸이니 꼭 만들어서 사용해보세요. 지금까지 페퍼민트 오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15ml 오일 한 병에는 300방울의 페퍼민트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점이 많은 페퍼민트는 저의 데일리 오일이에요. 페퍼민트는 많은 논문에서 소화를 개선하고 특정 질환의 증상을 완화한다고 하지만 병을 낫게 하는 치료제는 아니에요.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 나만의 레시피 꿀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 안녕.
Hiding by the baby, losing my mind.